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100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 오늘은 24년 12월 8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미주백 12월 1주차 주간 보고를 하고자 합니다. 금요일 미국 증시는 나스닥, S&P 최고치를 경신했으며 57번째 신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0.81% 오른 19,859포인트이고요. S&P는 0.25% 오른 6,090입니다. 금요일 발표한 중요 지표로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가 있는데 예측치보다 좋은 22만 7천 건이 나왔습니다. 농축산업을 제외한 고용 인구 변화인데 미국 고용 다시 한번 견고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실업률이 발표가 되었고요. 실업률 4.2% 예측치랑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최근 약간의 실업률이 올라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런 이유로 이번 주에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시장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소비자의 심리를 볼 수 있는 미시간대 심리지수도 최근 꾸준히 오르고 있고 현재 예측치보다 좋은 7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도 예측치보다 높은 22만 4천 건이 나왔습니다. 연속 실업 수당 청구 건수도 비슷하게 나왔고요. 이런 상황에 페드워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보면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86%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일주일 동안 지수 변화를 살펴보면 다우가 0.32% 하락, 나스닥 2.57% 상승, S&P 0.82% 상승, 국내 코스피는 1.72% 하락 마감했고요. 유가는 현재 배럴당 67.2달러로 최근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가격을 안정적으로 유지 중입니다. 반면에 환율이 문제입니다. 최근 계엄령 영향으로 엄청나게 올랐고요. 현재 달러당 1424원입니다. 시국이 어수선해서 아마 쉽게 내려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미국 주식 신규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가급적 매도를 하더라도 달러로 보관 중이며 급하게 원화가 필요할 때만 환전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 원화가 급하게 필요하신 분은 환율 영향으로 많은 혜택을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나스닥 상승장에 TQQQ는 일주일 동안 무려 9%가 상승했습니다. 최근 3주간 연속해서 올라줬고요. 특히 이번 주는 환율도 영향을 줘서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단기로 투자하고 있는 TQQQ RSI 투자는 6회차 수익 실현했습니다. 저는 2배수 RSI 투자해서 53만 3천원 수익 실현했고, 와이프는 6배수 RSI 투자로 214만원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현재 다시 7회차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 미주백 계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주간 TQQQ 약 9%의 상승과 환율 영향으로 총 평가금이 9,400만원 상승했습니다. 최근 3주간 연속해서 상승 중입니다. 평가금 또한 9억 4천만원으로 증가했는데 정말 10억이 멀지 않는 것 같네요. 차트를 보시면 수익률, 수익금 이쁘게 올라오고 있고요. 총 평가금 또한 계속해서 우상향 중입니다. 요약하자면 이번 주 단타 계좌에서 수익 실현해서 TQQQ 121주가 줄어든 총수량 7,111주이고요. 원금은 지난달과 동일한 5억 1,700, 수익금은 9,400 증가한 3억 9,100만원, 총평가금은 9억 4천만원입니다. 12월도 이제 3주 정도 남았습니다. 이번 주처럼 산타랠리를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미리 예측하지 말고 그때 상황에 맞춰서 대응해도 충분함을 이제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위기는 기회입니다. 순간순간 최선을 다합시다. 우리 존경하는 미주백 가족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미래를 준비하자고요. 우리의 꿈과 미래 함께 이루어보시죠. 함께라면 가능하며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백이었습니다.